Sport. <laughs> What, what is 아. 어, 닫혔네. 에이, 네 시 삼십 분까지. 내일 오지 뭐. 그래서 다시 왔어요. 좋을 것 같아. 야. 네.
请出示付款码。
Thank you. 谢谢. No, no pamphlet? No pamphlet? No? Just only one? Okay. 십오 위안? 오. 아. 윤봉길 의사는 음, 업적 소개였어요. 근데 되게 공원 안에 이렇게 기념 공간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오게끔 만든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제 왔었을 때 어떤 분이 바닥에 이렇게 글을 물, 물로 이제 자국을 내서 글을 써 주셨던 것도 보긴 했는데 오늘은 사람 한국 분들을 마주치지 않았어요. 한 삼 주 전에 매헌 기념관을 갔다 오긴 했는데 서초동에 또 이렇게 직접 이런 이 상해 홍커우공원에 와서 매헌 선생을 만나뵈니까 좋네요. 아, 한국분 계시는구나. 한번 들어가 보죠.
이 뒤에 장부 출가 생불환, 이게 사내가 큰 푸, 뭐였지? 사내가 큰 대장부가 집을 나서면 뜻을 이루기 전에는 살아서 돌아오지 않는다. 음. 이게 윤봉길 의사의 그 다짐들, 결의가 느껴지는 것 같아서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일본 민중 계몽운동을 했다. 천구백이십구 년 봄 유화극 토끼와 여우를 공연했다. 그러나 이 일로 인해 윤봉길은 일본 경찰서로 끌려가 조사를 받았고 감시 대상이 되었다. 조국 독립의 큰 뜻을 품고 나를 찾아왔다. 때마침 나는 중요한 거사를 계획 중에 있었는데 마땅한 사람을 구하지 못해 고민하고 있었기에 윤군이 찾아온 것이 더없이 반갑고 고마웠다.
좋은 곳이야. 나는 되게 좋네. 누군가가 큰 용기를 내서 이루어낸 일들을 끝까지 시간이 지나도 기억해주고 기념하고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도움을 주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 음, 상, 상해 임시정부 청사도 간, 대부분 많은 관광객들이 가지만 여기 홍커우공원 윤봉길 의사 기념관을 또 한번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호스텔에서 친구들이랑 사귀고 같이 다니면서 뭐 얘기 나누고 친해지고 그런 자기네들 나라 얘기 듣고 그런 얘기 듣는 것도 굉장히 좋고 재밌었는데, 한국인으로서 이런 곳에 오는 것도 뜻깊은 것 같아요. 되게.
你好，我是韩国人，韩国人。
啊，你是韩国人啊？
啊，
身体好呀。
身体好啊。
身体好。
身体好。
对。你看穿的不怕冷。你看，我老头子你看穿的这个衣服，你看，看到吗？我穿的这个衣服。
嗯哼。
啊。哎呦喂，打扰你啊，打扰打扰打扰。
谢谢。아, 힘들어. 그만하고 가야겠다. 너무 재밌다 이거. 이게 뭐야, 이 집 하나 가져가고 싶어. 이게 되게 다들 많이들 이렇게 하는 놀이구나. 근데 남녀노소 소? 어, 어린 사람들은 없는데 젊으신 분들도 가끔씩 와가지고 같이 하네. 너무 재밌어. 진짜 너무 재밌어. 아.
谢谢，谢谢你，好好，谢谢你，어, Thank you, 谢谢你。
哎，他要回去了。
짱이다. 개 재밌어. 우와. 근데 어디로 왔지? 중국에 오면 이걸 꼭 하세요. <laughs> 제기차기? 제기 같은 건데 좀 더 무겁고 재밌네? 와, 땀에 흠뻑 젖었어. 근데 나만 젖었어. <laughs> 你好. 춘풍? 모르겠다.
人家帅哥也写了呢。
어.
啊，问一下。
金文，金文吉啊，金文记啊，金文记啊。
好，好。
哦，好。
내 이름을 한번 써드렸는데.
韩国还蛮新
우와. 우와. 好，
嗯，
谢谢你。 항.
过来让人家好动一点。
국자가 좀 다를 텐데. 아, 오, 오, 구, 오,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laughs> 오, 이렇게 하, 한국말 써주셨어요.
说明侬个搿搭也去过啊，侬辣韩国也去过啊。
啊，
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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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자가 어, 원래 간체자, 번, 번체자? 어, 어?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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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嗯，嗯，
국자가 그걸로 알고 있는데? 중국. 아, 나라 국자. 어. Same, same, same.
一样的，一样的，这个繁体，哎，懂吗？
어, 어허. Change. 어허.
啊，还有这个，
오. 好好。
一二三一样的，
아, 一二三양, 양 같은 거라고?
一样的，一 样，一样，一样。
아, 맞아, 맞아. 이 국자랑 이 국자랑 이 국자랑.
这个，这个，这个 都是一样的啊，一个国。
아, 어허. 好好。 <laughs> 아, 谢谢，谢谢你，谢谢你。 <laughs>
啊，来，你们的大韩民国有个民谣来。
대한민국. <laughs> 대한민국이 아닌데?
两个字还漂亮，侬哪能搿两个字介好看啦？哦，搿两个字好了不得了。
대한민국이 맞아?
他们棉花的这个
严凤记，
아, 윤, 윤봉길 의사님.
严凤记啊，把把把这把这这对腿腿
야, 야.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윤봉길 의사의 성함은 윤봉길.
啊啊，严凤记。
어. 뭘 자꾸 써주시네? 매, 매현, 예, 매헌이라는 뜻, 매헌을 써주시는 거. 호, 그런 거 같아.
梅园，梅园。
매, 매헌. 어, 한국, 한국어 매헌. 윤봉길.
梅园啊，对，那里啊。
맞아요, 맞아.
韩国这个英雄。
<laughs> 재밌다. 내가 이렇게 많이 많은 사람들을 모아 불러 모았어. <laughs> 谢谢你 감사합니다.
谢谢，叫赵思密达。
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谢谢. 바이바이. 너무 재밌는데? 제기차기 하고 윤봉길 의사 기념관도 가고. 아, 사진도 찍어 가야지. 맞아. 고민이에요. Large 사이즈를 살까? 이 비시타 이거 몸 전체를 둘를 수가 있는데 그냥 medium 사이즈 사도 될 것 같아서. 근데 이것도 삼십 위안, 거의 육천 원 돈인데 두 개 만 이천 원. 지금 집에서 갖고 온 삼계 면 향후의 아버지 고향 수건, 한 십 년 된 수건을 쓰고 버리려고 했다가 지금 이렇게 사러 왔는데 이게 좀 좋은 것 같아. 데카트론이 전체적으로 저렴하고 하나에 육천 원이면 좀 비싼 것 같아서 하나만 살까 고민 중이에요. 오케이, 결정. 두 개, 두 개로 삽시다.
Two. Pay for Alipay or WeChat?
알리페이. 좋아, 좋아. 밥 먹으러 가자. 여기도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
你好。
야. 아, this one.
This one.
Yeah. This one? Yeah.
Okay.
Okay. Yeah.
小装，可以吗？
Yeah.
他应该点一个那个黯然销魂。
Sorry? This, this one?
我已经给他下单了，你还怎么跟他讲？
No? Order?
Yeah.
Yeah. How can I pay? Uh, later?
Yeah.
아, okay. Okay. Thank you. 谢谢.
Sorry, can I ask some, something? What, what is the pork?
Yes.
아하, wow. 谢谢. 좋은데? 잘 나오네요. 삼십구 위안이면은 여기가 무슨 집이도 모르, 집인지도 모르고 그냥 왔어. 음. 노른자 터트려야지. 음. 好吃. 음.
맛있어. 맛있어요.
Yes, 맛있어요.
Yes.
Yeah. Are you from Shanghai?
Uh, yes.
Mm-hmm.
So you from Korea, right?
Yeah, Korea, Incheon.
I've been to Seoul, Busan, and Jeju.
Oh, wow. Jeju is a really good island.
Yes, yes, yes.
<laughs> Beautiful island.
Welcome to Shanghai.
Yeah. 이 돼지고기가 진짜 맛있네.
叉烧。叉烧，叉烧 pork, yes.
叉烧,叉烧. Okay, okay, I see. 叉烧.
It's from Guangdong, Shandong, yes.
광동. 광동 스타일.
Yeah, yes.
Uh-huh.
Yes, yes.
It's me! Together.
Wow, yeah, that's far.
Yeah, really fun, fun.
This sport is called 踢毽子。
지,
对，毽子。
毽子, 毽, 毽, 毽子, 毽子,毽子.
Yes. 毽子。Yes.
아, 내가 했던 게 毽子였어. 毽子. 아, 毽子는 한국의 제기와 비슷한 정, 중국 전통 제기놀이. 어, 제기네, 제기. 내가 너무 방해하나? 이 친구도 밥 먹는데? 좀 싸물고 해야, 먹어야겠다. 어, 온다, 온다. 음료, 음료를 봐야 돼, 음료. 탕코코? 탕코코? T A N T C O C O? 탕코코? 궁금한데? Have a good day. Have a good night.
OK。
Thank you for dinner. Thank you. 징제빙시. 코코, 모시기 코코도 먹어, 먹고 싶은데? 야, 이렇게 팔아야 되는데 계속 까드시면 어떻게 하나? 여기다. 탐코코. 오, 뭐야. 사람 개 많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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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Sorry, excuse me. How, how can I go? How can I pay? Q R code?
아, 왜 나는 안 되지? I haven't, I have no WeChat.
那你可以直接我去找他点，
Excuse me. I have no WeChat. Just Alipay. How, how can I order? Alipay. 아, 이렇게 직접. 어, 이게 위챗도 있어야 되는 거야? Thank you. 谢谢. Good. 오. 고고 쓰리. 고고 산. 고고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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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谢谢你. 후. 고고산. 잘 섞어서 먹어야 되는데? 맛있네. 부드럽네. 날씨가 왜 이렇게 뿌옇냐? 탁하네. 오늘은 좀. 북경이 정치의 도시라면은 상해는 금융의 도시라고, 돈이 많은 사람들은 상해에 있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은 북경에 모인다고 얘기가 있어서 왔는데, 어우, 진짜 사람들도 너무 많고 복작복작하네, 이 대륙의 사람들이. 여튼 상하이는 이제 오늘로 끝이고 내일부터는 이제 항저우를 한번 가봐야겠어요. 홍커우공원? 기억에 남는 거? 기억에 남는 거는 홍커우공원. 예전에 상해 왔을 때 여자친구랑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관광지들 다녔던 거, 그런 기억 때문인지 상해가 되게 익숙하고 즐거웠던 것 같아.
And start the fire. It has always burned.
I met a crazy boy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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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nghai.
I met a crazy Korean. <laughs> He's holding the phone. Yeah, he's holding the phone.
<laughs>
He's holding the phone right now. This guy's crazy. Look at him. Look at him. Look at him.
No, no.
Look at him. This guy is very crazy. Look at him.
No.
Not good?
Oh, inside. Oh, 향 몰라. Inside.
It's good?
Not good. No.